자, 여러분들 서든어택 피씨 최적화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에 글로리 솔루션을 검색하세요. 자, 안녕하세요, 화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육일 목요일 콤보패스 시즌사 콤보 부스터 업데이트 외 열네 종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업데이트 포커스는 콤보패스 시즌사 그리고 콤보 부스트가 업데이트 됩니다. 운영기간 십일월 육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고요. 콤보 패스의 가격은 하나에 만 천칠백 원, 티켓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이백 원, 만렙까지 찍으시는 데는 만 팔천이백 원입니다. 요거는 리부트 패스 없이 계정당 일 회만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이번에 콤보 패스 주요 보상 한번 알려드리자면, 일단은 구매하시기만 하더라도 콤보 패스랑 콤보 부스트의 차이는 콤보 패스는 콤보 패스만 구매했을 때, 콤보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콤보 패스와 서든 패스를 둘 다 활성화했을 때의 보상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콤보 패스 보상으로 구매하자마자 나이프 크로마 영구제, 이어서 레벨 육을 달성하시면 콤보 부스트 보상으로 MSR 크로마 영구제를 주고요. 십팔 레벨 달성하시면 에이케이 백삼이랑 윈체스터 도안 각각의 단계에서 보상을 주고, 만렙 달성하시면 천 에스피랑 콤보 부스트에서는 크로마 무기 영구제 선택권을 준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서든 패스와 콤보 패스를 모두 구매해서 콤보 부스트에서 만렙을 찍으시면 크로마 무기 영구제 선택권을 받으실 수 있는데, 크로마 무기 영구제 선택권은 이번에 나온 엑스엠 육십팔 크로마 영구제를 포함해가지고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무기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영구제를 받을 수 있는 거라고 해요. MP-X3 없으셨던 분들은 MP-X3 받으셔도 되고 피피에스도 받을 수 있고, 어, 이거는 굉장히 그래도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솔직히 말해서 현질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만 천칠백 원에 기칼이랑 엠에스알은 확정적으로 영구제를 받는 거고, 서든 패스가 활성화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놓쳤던 무기도 하나를 선택해서 영구제를 받을 수 있는 거라고 하니까 확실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, 기칼이랑 MSR 그리고 엑스엠 육십팔 같은 경우에는 다 반투명인데 요거는 제가 내일 오전 열 시에 만렙을 찍고 리뷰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외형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다음으로 새로운 아이템 이천이십오 시즌사 제나 커스텀 파츠 출시, 판매기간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이 주간 진행이 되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서든 패스를 구매하면 캐릭터를 주기 때문에 캐릭터는 빼고 나머지 여섯 개 육십오 포인트니까 가격이 좀 비싸요. 삼백구십 패스포인트가 필요한데 이게 패스포인트를 소모해서 캐릭터 파츠를 구매하는 거거든요. 캐릭터 파츠를 적용한 모습은 이렇게 나와 있고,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백구십 포인트를 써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파츠를 모두 다 구매를 한다고 하면 보상으로 에따 화이트, 에이케이 사십칠 블랙, 다이너마이트 매트, 그리고 임무완료 칭호에다가 천 에스피를 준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보상들이 전부 다 마이건이라 마이건이랑 이니셜 기능은 탑재되어 있다고 하고요. 아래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에따 화이트, 에이케이 사십칠 블랙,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매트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외형은. 이거는 제가 딱 정리를 해드리자면, 여러분들이 만약에 패스포인트를 기존에 삼백이나 삼백오십, 뭐 삼백구십 정도 모아놨다 하시면 교환을 하시는 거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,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굳이라는 생각 듭니다. 내가 예를 들어서 패스포인트가 백밖에 없는데 이백구십을 모으려고 막 현질을 한다던가 이런 거는 비추예요. 왜냐면 이게 마이건 투가 아니라 마이건이기 때문에 잘 안 쓸 것 같기도 하고, 에답 같은 경우에도 반투명도 아니라서 어, 실사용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현질까지 하시는 건 비추지만 기존의 패스포인트를 모으셨던 분들은 교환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어서 이천이십오 시즌 사 패스티켓 특별 할인 판매 있는데요. 할인 판매 기간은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인데 패스티켓 가격이 백 개에 이제 만 팔천 원 하던 걸 만 육천 원 한다고 하는데 이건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메리트 없고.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사 패스샵 칠 주차 상품 업데이트 특별 판매 기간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고요. 이번 특별 판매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커스텀 제나 캐릭터 및 캐릭터 파츠 아이템 요거 판매하고 근접 기간 연장 영구제, 무기 프리티켓 패키지를 이렇게 특별 판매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일주일 동안. 이어서 어제 제가 긴급 공지를 드린 대로 플리마켓 신규 거래 물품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내일 되는 건 아니고 십일월 십삼일날 되는 거고요. 내일 거래 물품이 확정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오전 열 시에 방송하고 있으면 또 이것도 어떤 거래 물품이 추가가 되는지 자세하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새로운 이벤트 패스티켓 리워드 이벤트 있고요. 이벤트 기간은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고 여러분들이 이벤트 기간 동안 패스티켓을 구입한 수량에 따라서 보너스 이벤트 보상이 지급된다는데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패스티켓은 돈 주고 구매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효율이 안 나옵니다. 구매하지 마시고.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사 콤보 패스 기념 채팅 이벤트. 이벤트 기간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사 일간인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핵심적으로 봐야 될 거는 기존에 뭐 헤드 좀비 캐릭터 뽑으실 분들은 이 키스 오브 라이프 멀티 카운트를 십일월 구일날 풀어주잖아요. 이때 뽑으시면 한 그래도 백오십 개 이내 무조건 뽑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캐릭터 뽑으실 분들은 이날 참고하시고 다른 날은 보상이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여러분들 채팅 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채팅 치셔가지고 해당 날짜에 맞는 보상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십일월 둘째 주에도 버닝 핫타임 이벤트 있다고 하고요. 이번에는 허수아비 무기랑 글로우 무기를 보상으로 주네요. 특별한 건 없고. 그리고 이번 주도 서든어택 챔피언십 시즌투 챌린지 퀘스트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 요거 이제 미션 어렵지 않으니까 토요일날 이제 제 방송 보시면 토요일날 오후 다섯 시에 챔스가 하는데 그때 제 방송 보시면 키 카드 들어오거든요. 그거 열 수 있는 컨테이너 주는 거니까 이것도 미션 깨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어서 기타 업데이트로는 파이어 인 더 맵 랭킹 이벤트 이 차 전성기와 함께 보상을 지급해준다고 하고 토너먼트 이천이십오 시즌 사 보상 캐시 지급되고요. 에이보급 클리어 공적 달성 업데이트되고 지사백 클리어 박스에 궤적 오류죠. 요거 수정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종료 프로모션으로는 펌킨헤드 무기를 모아서 서클 영구제랑 교환하는 거 그 이벤트 끝나고요. 가을밤 우리들의 피씨방 파티 이벤트까지 끝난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내일 업데이트 내용 핵심적인 것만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제일 먼저 콤보 패스 시즌 사 그리고 콤보 부스트가 업데이트가 됩니다. 가격은 만 천칠백 원이고 패스티켓은 이게 접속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매 안 해도 괜찮고 만렙을 달성하시면 기칼 크로마, MSR 크로마 천 에스피에다가 크로마 무기 영구제 선택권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요거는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내일 방송에서 한번 리뷰를 해보는 걸로 하고요. 두 번째로 이천이십오 시즌 사 제나 커스텀 파츠가 출시된다고 합니다. 삼백구십 패스포인트로 모든 파츠를 교환하시면 애덤 마이건 화이트, 에이케이 사십칠 마이건 블랙, 다이너마이트 매트 투 그리고 임무 완료 칭호에다가 천 에스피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세 번째로는 플리마켓 신규 거래 물품이 추가된다고 하고요. 날짜는 십일월 십삼일인데 내일 오전 열 시에 어떤 물품이 정확하게 풀리는지 제 방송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마지막으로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서든어택 챔피언십 승자조 경기 있습니다. 재방송 보시면 drops 받으실 수 있고 평일에도 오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재방송 보시면 drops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방송 시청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